이.
<laughs>
맹맹빵따당.
너무 강력한데? <laughs> 응애, 나 아기 공주.
왜? 왜 불러?
<laughs> 지지 말라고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응애, 난 아기 왕자.
왕자지.
아, 그런 말은 다음에, 다음에, 다음에. <laughs> 아, 씨발, 존나 현타와. <laughs> 저도 될 것 같다고? 그래? 야, 근데 다음에, 다음에, 다음에 해서 내가 이긴 것 같아. 아무도 말 안 하잖아. 어, 뭐야, 다 지났나? 아, 씨발. 다 지났는데? <laughs> 야! 내가 봤을 때 우리 팀 중에 한 명 있어. 레이나인가? <laughs> 너무 좆같아서 다 짠 것 같은데? <laughs> 들어오자마자 이상한 거 들었다고? 아니야, 이상한 거 아니야, 이상한 거 아니야. 어, 잠깐만! 여보세요? 야, 치킨 왔다! 야, 근데 이거 누가 타치 안 해주나? 나 치킨 먹고 싶은데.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
청호님.
예.
저 이번에 산타 모자 하나 장만했거든요? 그 잡담방 한번 봐주실래요?
아, 예, 봤어요.
그쵸, 그쵸.
봤어요, 봤어요.
이쁘죠, 이쁘죠? 모자 하나 장만했어요.
자, 26분이 되었으니까 바로 수돌 한판 하고 가겠습니다. 왜? 뭔 일 있어?
너 왜 내 말 씹어?
어?
싸가지야.
왜?
이쁘냐고!
자, 이번 판 바인드인데요. 제가 한번 레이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야! 어이!
왜?
대답해.
왜?
이쁘냐고. 대답 안 해?
이질감 들어.
아니야.
맞는데?
아니?
맞다니까?
아니?
아니, 씨발, 이거 이질감 든다니까?
별로 안 들어.
왜 솔직하게 얘기해줘도 지랄이야.
별로 안 든다고!
아니, 이게 이질감이 안 든다고? 이 모자랑 이 그림체랑 존나 많이 들어.
그렇게 많이 안 들어. 그렇게 많이 안 들어. 야, 저거 아이콘으로 하는 게 더 이질감 들어.
야, 아니 그냥 이 모자가 존나 이질감이 든다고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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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<laughs> 안 든다, 안 든다. 안 든다 생각해.
이 씨발 왜 물어본 거야?
아, 이쁘잖아!
<laughs> 안 이쁘다고.
아니야, 이쁘다고.
존나 어색하다고.
아니야.
왜 물어본 거야, 씨발!
아니, 이쁘다고 해주면 어디가 덧나? 짜증나.
안 이쁜 걸 이쁘다고 어떻게 함?
아니, 이쁘잖아.
안 이쁘다니까.
아니, 이쁘다고. 네가 뭘 알아?
그래픽이라도 맞춰와.
뭐? 네가 뭘 알아? 짜증나.
왜 물어봤냐고, 그러면. <laughs> 네가 이쁘냐고 물어봤지.
아니, 이쁘잖아. <laughs>
내가 그래서 아니라고 답을 했지.
아니? 아니? 아니, 이쁘잖아.
그러면 씨발 왜 물어본 거야?
너 우리 방 애들한테 물어봤는데
이쁘지 하고 물음표 붙였잖아 내가.
아, 우리 방 애들이 굳굳이래. 어?
난 아니야!
꺼져! 오해하지 마세요. 진짜로 싸우는 겁니다. 개웃기네.
난 아니라고!
<clears throat> 아니야! 이뻐! 님이랑 안 놀아요. 이번 판 하고 이제부터 안 놀 거예요.
어차피 막판이에요.
씨발.
어? 이번 판하고 안 노는 척 하지 마세요.
앞으로 불러도 안 놀 거예요.
어차피 찐막이니까.
앞으로 불러 협조적이지 않을 거예요, 앞으로.
응?
넌 뒤졌다.
너 거기 있어라. 너 내가 수류탄 던진다.
폭탄 로봇 출동! 수류탄!
어, 씨발, 뭐야? <laughs> 저기 숨어있네. 저건 생각도 못했네.
아, 미친! 뭐야! 야, B 쪽에 하나 있다? B 쪽에 한 명 가야 될 듯?
나이스!
나이스!
내가 할 건 내가 해야 돼.
나이스! 됐다, 됐다, 됐다.
반설 나이스, 반설 나이스, 반설 뭐야? 너무 잘했어.
나이스, 나이스! 반설 nice!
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챔버 존나 잘했어! 나이스!
이야, 개꿀이다. 우리 팀 뭐야? 왜 이렇게 잘해?
저쪽에서 뭔가 느껴진.
아니, 우리 3인큐 0kill이라. <laughs> 우리 뭐야?
Shut up, shut up. 와, 이걸 여기서 나와서 쏜다고? 와, 진짜 개나빴다, 너는 진짜. 모포 보여주나? 우와! 나이스! <laughs> 보여주나? 더 보여주나? 또 보여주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빨리 하고 갔다 와. 나이스, 나이스!
나이스.
우리 오포 개잘 쏴. 미쳤다.
나 적팀 그 세이지랑 그 뭐 저거 스카이? 쟤들이랑 지금 파티거든?
어.
존나, 존나 놀리고 있어 지금. 아, 개꿀이야.
<laughs> 아, 파티인데 어떻게 따라오고 있어?
파티 음성, 파티 음성.
아.
아, 나 이거 쟤들 친구인데 원래 여기서 방금 만나가지고 파티 걸었거든.
개웃기네.
난 이쯤인가?
하나 죽였고. 이거 먹고 가, 이거 먹고 가, 이거 먹고 가. 어.
나이스. 오멘 잡았고.
너무 친절하고.
뒤치 하나 있겠다.
B에 lurking 하나. 아, 뒤에 하나 있어.
어?
여기 메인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보는 중.
아니지, 아니지, 왼쪽, 왼쪽.
개 같은 거 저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돼! 안 돼!
아, 저 새끼 존나.
아, 짜증나.
공격하러
아,
아, 존나
가자고.
열받아.
역겨워.
그럴 수 있지.
어쩔.
다음부터 저기 설치 절대 안 해. 생각해놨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우리는 학습했어, 학습했어.
와, 씨발, 깜짝아.
설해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컷, 하나 더.
<laughs> 씨발, 나 어떻게 잡았냐.
하나 어디지?
개 깜짝 놀랐네.
진정해, 진정해. 저 새끼 칼빵맨이야.
어딨어, 어딨어?
미친 새끼.
오케이, 보여줘.
아, 뭐야?
저 개구라야, 저 개구라야. 방금까지 파티챗으로 나한테 말했어.
아니야. 맞아.
여기 있다! <laughs>
나이스.
나이스. 아, 맛있다.
벨리타 뭐야? 실수 왜 그래?
아, 너무 맛있고.
<laughs>
폭탄 로봇 출동.
씨발. 가라, 가라. 아, 씨발.
내 쪽으로 한 명만 더 같이 와줘. 체임버 어디 갔어? 아니, 이게 안 맞아? 와, 114 오멘. 114 오멘. 앞에 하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괜찮아, 괜찮아. 못할 수도 있어.
여기 둘 있어. 나이스. 하나 더.
파티를 열어볼까? 궁극기 준비 남았습니다.
앞에.
후!
아이고, 거기 아닌데.
간다.
아, 씨발. 아니, 마우스, 씨발.
<laughs> 개웃기죠?
아니, 마우스 갑자기 멈췄어, 이 개새끼.
개웃기죠?
<laughs>
개웃기네, 씨발, 진짜.
아, 진짜 개빡치네. 마우스 갑자기. 아.
스카이 처치.
여기 있잖아, 여기 있잖아, 여기 있잖아. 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, 이걸 죽네.
아, GG다. 이거 졌다. 그래도 난 잘했어. 나 상관없어.
맞아, 맞아.
<laughs>
나도 잘했어.
다들 어디 갔어?
죽었어?
레이즈 보여줘.
괜찮아, 벨리타. 너 적팀 스카이랑 별로 차이 없어.
맞아. 나, 오케이.
스파이크 설치.
차라리 거기서 살라는 거야. 오, 조심, 조심. 조심.
여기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너 왜 이렇게 게임을 <laughs> 짜릿하게 하냐?
수류탄!
존나 변태 같대. 존나 변태 같대 이 새끼.
어.
버텨, 그냥 버텨. 낚이지 마. 아주 잘하고 있어. 존나 멋있어. 너가 최고야 지금.
아니누.
아니네.
나이스!
아니누.
나 보여줬다!
나이스!
Shut the fucking shit!
너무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우! 트위치 이청호 많이 <laughs> 만관부
보여줬다.
홍보해드렸습니다.
야, 방금 설치하고 Q로 나가고.
바이.
궁으로 2명 따고 바로 그냥 심리전 해가지고 그냥 팬텀으로 탁탁탁. 판단 진짜 지렸어. 그 욕실에서 보이는데 설치하고 Q로 안전하게 나가고 그리고 궁으로 바로 2명 도사.